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2월 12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전 8시 45분 지나고 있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인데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방치 이벤트 중이죠. 지금 핫타임 아마도 업데이트 전까지 하지 않을까 싶은데, 업데이트 일정이 금요일로 변경이 돼가지고 목요일에 끝날 가능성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것도 일정 변경 그거를 공지를 했었나? 정확히 모르겠네요. 자, 일단 결투장은 이번 주는 그래도 비교적 쉽게 예상 커트라인 정해놓고 좀 미리 좀 주차를 했습니다. 한 30분 전에. 조금 더 올라갈까 싶기도 했는데 약간 애매해서 레전드 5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번 주는 세나컵이 그 태그매치 관련해서인가? 아무튼 세나컵 이번 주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보상은 주고 닫아야지. 따로 따로 우편으로 주겠죠. 자, 일단은 이거를 오늘 홍련을 하네. 이것도 좀 귀찮은데 그냥 차라리 예전처럼 월화수목금은 그냥 4인 레이드로 하고 토요일 일요일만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어제는 또 그렇게 표기가 돼 있었거든요. 이렇네요. 어쩔 수 없고. 자, 이거는 예상했던 거긴 한데 코제트 총알이 남고 있습니다. 미션을 다 클리어하지 않았는데도 사실 지도 소모 이거는 안 하고 싶었거든요. 굳이 3만 개까지 하지 않더라도, 그리고 결투장도 이것도 하지 않더라도 어차피 총알이 남으니까 굳이 할 필요는 없었는데, 지금 핫타임 하는 상황에서 그렇다고 또 이 좋은 시간에 이제 지도를 안 녹일 수도 없고, 3페이지까지 보상은 전부 다 받았고요. 총알은 남고 있습니다. 원래 마지막 페이지에 좀 무의미한 거긴 해도 좀 무한대로 얻을 수 있는 보상을 넣어줬는데 이번에는 딱 봐도 그렇지가 않길래 이런 현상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포럼에서도 4페이지를 추가해줘라, 아니면 총알 자체를 남는 총알 개수를 다른 보상으로라도 바꿔줘라, 이런 요구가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딱히 해줄 것 같진 않고 별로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월요일 숙제를 해야 되는데, 숙제하면서 이번에 올라온 개발자 노트 관련해서 같이 얘기를 좀 해볼게요. 51화였나? 네, 51화였던 것 같아요. 개발자 노트에서 언급이 된 게 일단 다음 점플, 이번 주 금요일이죠. 네, 업데이트 날짜가 또 연휴 때문에 밀렸으니까 금요일에 이제 점플 캐릭터로 백각이 나온다. 백각 나오면서 이제 뭐 돌파 시스템, 이제 3월에 업데이트되는 돌파 시스템 관련해가지고 백각이 뭐 발견을 해서 활용이 되는데, 일단 백각 자체가 좀 지금 별로 그렇게 좋은 반향을 일으키지 못하고 있어요. 이미 미호랑 최근에 이제 미호 추가된 걸로 인해서 경기장 메타가 너무 즉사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거 아니냐 싶은데, 백각까지 추가가 되면은 조금 더 즉사 만능 덱을 강화해주는, 그리고 매즈 덱처럼 그 덱이 더 좋아질 거란 말이죠. 그걸 보고 아, 이거 얘네들 즉사에서 당장 힘을 뺄 생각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계정을 파시는 분들이 주변에 되게 많이 있어서 그게 조금 안타깝긴 했습니다. 저야 뭐 그냥 레전드 5 주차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나름대로의 어떤 소소한 그런 지금은 좀 멀게 느껴지는 목표 같은 거를 보면서 천천히 하는 사람이라 뭐 즉사가 세지건 뭐 다른 어떤 좀 공덱 메타가 되건 이런 걸 크게 신경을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상위권이면 상위권일수록 그리고 본인이 투자된 금액이 크면 클수록 나보다 훨씬 덜 투자한 사람 내지는 뭐 효율적으로 한 무과금에게 지게 되면, 상대적으로 약한 사람에게 즉사빨로 지게 되면은 그게 스트레스가 상당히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야, 분노님도 접으신 건가? 설마 아니겠지? 1일 미접이 찍혀 있는데 친구를 그래서 최근에 좀 많이 받긴 했습니다. 뭐야, 2등 보상이네? 이거 연휴인데 어떻게 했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백각 관련해서는 그 정도고, 다른 것들은 딱히 이야기할 건덕지가 별로 없었달까? 뭐가 있었죠? 기대되는 사항이 딱히 없어가지고. 자, 길드 포인트로 아, 태그매치. 맞아. 태그매치를 지금은 막 밴 형식이 되게 여러 가지여가지고 그거마다 일주일마다 덱 짜는 게 되게 어려웠었는데 그냥 세나컵처럼 밴 없는 거, 그리고 두 개 팀만 쓰는 거, 이런 식으로만 그러니까 덱 짜는 어떠한 골치 아픔을 그냥 없애주려는 것 같습니다. 갱신 주기도 좀 바꾼다 그러는 것 같고, 그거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긴 해요. 덱 짜는 게 귀찮긴 하거든요. 근데 이 명분 자체가 그냥 예전에 경쟁전 할 때랑 달리 쓰이지 않는 그 캐릭터들을 좀 활용할 수 있겠다 하는 측면이었는데, 뭐 그런 명분으로 내세운 것 치고는 사람들이 딱히 덱 짜는 거야 어차피 또 그 정보 같은 게 돌아가지고 유튜브로도 올려주신 분들이 있고 크게 차별화가 되지는 않는단 말이죠. 뭐 갱신 주기 같은 경우도 바꿀 거면 좀 진작 바꿨어야 되지 않냐. 근데 개인적으로는 사실 태그매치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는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뭐 덱 짤 걱정이 없어졌다 그러니까, 두 개만 좀 하나만 제대로 짜놓고 그거에서 이제 템 갱신되면 템 정도만 바꿔주는 정도로 그렇게 해도 된다고 하니까 아, 좀 신경 덜 써도 되겠다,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저도 이제 좀 편하게 하고 싶은 거겠죠. 일단은 그것도 사실 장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딱히 막 엄청 좋아 보이는 내용은, 기대되고 좋아 보이는 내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패답성? 아, 좀 나올 때 됐는데 일단 룰을 찍어주겠습니다. 루 찍어주고 다음 주에는 1인 찍어주고 생각해 놓은 게 있어서 순서대로 차근차근 올려주도록 하겠고요. 일레니아 오늘 52레벨, 다음 주에 연이 56, 그리고 연이 60 찍으면은 그때부터는 루디 일레니아 이렇게 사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가 50 나오면은 일레니아를 계속 사면서 미호가 아니지. 아, 미호랑, 아니, 미호는 어차피 최근이니까 50 나오고 그 다음 영웅 나올 때나 열리겠죠? 그러면 계속 그 루디 일레니아만 사주면 될 것 같아요. 루디 일레니아 60 찍을 때쯤에 이제 미호가 풀릴 테고, 미호를 찍어주면서는 이제 신화 영웅석을 조금씩 모아가는 방식으로 바네사 60을 한번 중간에 찍어줬더니 그래도 계속 무리 없이 구매를 해줄 수는 있어가지고 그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국 매주 수급되는 신화 영혼석이 500개여서 당장은 약할 수 있지만 결국은 다 60을 찍어줄 수 있다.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신화 영웅을 그런 식으로 하기보다 진짜 핵심적인 영웅일 때만 뭐 56 내지 60을 찍어주고 다른 애들은 좀 루비를 최대한 아끼면서 넘기고 남는 루비는 이제 펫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지금 펫이 로드맵상에는 3월, 원래 12월 초에 유가 나왔기 때문에 3월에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로드맵상에는 3월에 신화펫 추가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 3월에 할 게 워낙 많아가지고 거기에 신화펫까지 들어가기는 조금 빡셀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기도 합니다. 갑자기 추가될 가능성이 없진 않고요. 그래서 4월에 대비해서 최대한 루비를 모아주고 있고요. 그때 되면 20만 가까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오늘만 해도 지금 7만 5천이고 벌써 핫타임 때문에 지도를 좀 고급 지도를 많이 녹여가지고 루비가 빨리 모인 것도 있는데, 길드전? 아, 마지막 길드전인가? 마지막 길드전이 하필 유형 길드랑 매칭이 돼가지고 마지막 아닌가? 한 번 더 있나? 한 번 더 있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 길드랑 매칭은 이기기 쉽지 않고 다음 매칭이 좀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인십이 가능할지 어떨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아직 길드레이드도 안 했기 때문에 길드레이드 보상까지 하면은 루비는 진짜 좀 빠르게 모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신성력도 상자도 많이 모였는데 이거는 이제 자동 오픈 생긴다 그러니까 그거 하면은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룬 티켓 27개 정도 있는데 1페이지를 찍어주고 싶거든요. 1페이지에서 저는 PVP 먼저 좀 찍어주고 싶은데 녹이면 찍을 수 있겠네요. 지금 당장은 못 찍겠고, 네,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소탕권 있나? 소탕권이 없네요. 소탕권이 없어서 지금 당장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약간 진짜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긴 한데 이거 총알 일단 모아두고는 있습니다. 모아두고 있는데 얘네들이 이거를 루비 10개는 너무 약하고 루비 개당 한 루비 50개? 30개? 정도만이라도 바꿔주면 좋겠네요. 이게 되게 많이 남거든요. 아직 기간도 남았고 지금 여기에서도 100개는 더 얻을 수 있고 해서 혹시 모를 그럴 가능성이 진짜 아주 낮게 있긴 하기 때문에 그거 대비해서 퀘스트는 그래도 다 열심히 깨주려고 합니다. 결투장 돌리고 방치 돌리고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보여드릴 거는 얼추 다 보여드렸는데 사실 심심하죠? 지금 시기에는 제가 딱히 레전드 달았다라는 것 말고는 보여드릴 것도 없고 루비 이만큼 모았다 이거 말고는 특별히 이슈가 없어서 즉사덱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 조금만 어떻게, 네, 조금만 그렇게 결투장에 좀 신경 좀 덜 쓰시고 좀만 더 같이 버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월이 되면 좀 더 달라지겠죠. 그리고 뭐 즉사덱이 마냥 절대 악인 건 또 아니니까. 자, 그러면 저는 금요일에 업데이트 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